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캠핑에서 쓰기 좋은 초간편 휴대용 일 리터 실리콘 주전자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접이식으로 주전자가 되기 때문에 이런 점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됐고요. 캠핑을 하다 보니까 그 냄비에 주전자처럼 앞에 홈이 있으면 물론 그걸로도 충분히 가능한데, 아쉽게도 저희가 갖고 있는 코펠에는 그런 기능이 없다 보니까 따로 주전자가 필요해서 찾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가격은 현재 만 원 후반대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초간편으로 돼 있어서 하부는 스테인레스, 그리고 손잡이랑 이런 부분은 나일론으로 되어 있고 아래쪽에서만 어, 화기를 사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좋은 점은 버너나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기도 호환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물론 집에서 쓸 일은 없겠지만 집에서도 사용은 가능합니다. 자, 이제 궁금한 안쪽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냄비 주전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을 한번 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본품과 추가적으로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어, 주전자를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이렇게 파우치도 함께 동봉이 내주었습니다. 어, 우리 토토도 여기 들어가고 싶나 보네요. 자, 이렇게 보이시는 게 주전자의 모습이고요. 자, 이 주전자 앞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어, 홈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주전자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스테인레스, 바닥도, 바닥면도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저, 어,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저, 현재는 접혀져 있는데 안쪽을 좀 당겨주게 되면, 자, 이렇게 주전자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에 좀 깊이도 좀 있고요. 일 리터 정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어, 이 인용으로 사용하기는 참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뚜껑도 덮을 수 있는데, 자, 뚜껑을 덮을 때는 안쪽이 접힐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눌러 놓고서 당기는 게 더 수월할까 싶은 부분도 있네요. 자, 이렇게 안쪽을 덮어주면 되는데 실리콘이라서 살짝 잡아주고, 어, 넣어줘야 된다는 단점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 네, 고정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화기에다가 놓고서, 어, 데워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 뚜껑은 여기 위쪽으로 잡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물을 흘려주는 주전자 용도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을 보니까 이쪽에 오백 밀리리터, 칠백오십 밀리리터, 그리고 max 해서 요 최대 max safe fill, 어, 안전한 최대 용량까지 여기까지 사용할 수가 있고, 물 위에서 최대 일 리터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용 캠핑용 도구로는 아주 작은 사이즈로 크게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접는 방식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쭉 넣어서 닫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파우치에 넣어서 어, 조만간 캠핑을 갈 예정이니까 캠핑장 현장에서 한번 다시 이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드디어 캠핑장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제 이거를 실제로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늘려준 다음에 물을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넣어준 다음에 다음에 하셔야 될 거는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어, 미리 닫아놓고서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뚜껑을 조금 불, 어, 정확하게 딱 닫아주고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네, 살짝 벌려서 꽉 닫아주고 나서 확인한 다음에 사용을 해야 합니다. 아, 처음이라 좀 어색하네요. 음, 네, 잘 닫아준 다음에 이제 불을 켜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 불이 바깥으로 나올 경우에 실리콘 재질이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래쪽에만 딱 들어올 수 있도록 어, 불 사이즈는 버너 화력을 보시면서 좀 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좀 당황, 당황해 하면서 하는 거 보셨죠? 네, 어, 이 실리콘 재질이라서 미리 이쪽을 살짝 당겨서 닫아 놓고서 사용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물을 데우고 나서 요거를 사용할 때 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미리 생각하시고, 어, 물론 좀 아쉽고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접이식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이기도 하니까 그 부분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 조금 있다가 물을 한 잔 내려보겠습니다. 네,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해서 이제 커피를 내리려고 합니다. 다행히 손잡이는 뜨거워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주전자답게 사용할 수가 있고, 어, 끓이는데 아무래도 처음부터 뜨거운 불로 콸콸 끓이게 되면 어, 실리콘까지 불이 올라올 수 있어서 그렇게까지 불을 세게 하지는 못하지만 접이식으로도 좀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생각보다 어, 물도 잘 끓고 주전자로 사용하기에도 불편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각 제품마다 가격 차이가 있는데 저는 제일 저렴한 만 원 후반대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캠핑 중이시라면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